휴익! 저기 배가 도착했네요. 우리의 티모스가 등장을 합니다. 이건 정말 대박적 얘기. 이건 정말 대박 재밌는 얘기지.
이건 정말
옛날에 토끼 거북이하고 달리기 시합
토끼 하고
시합 했는데
누가 이겼게?
당연히 토끼.
아니야, 거북이가 그만 이겼다네.
거북이가 어떻게 이겨?
자, 할아버지, 거북이가 왜 이겼댔죠?
그걸 왜 나한테 물어봐?
어제 저한테 정말 재미있게 얘기해 주셨잖아요.
아이, 그건 그런데 나는 너처럼 사람들 앞에서 재밌게 얘기 못해.
할아버지, 사람들 앞에서 얘기하는 게 꿈이시라면서요. 자, 여기 모두 펜타곤의 할아버지 얘기 한번 들어보세요.
그래서 거북이가 이겼다.
할아버지, 거북이가 왜 이겼다고요?
왜 이겼냐고? 아이, 거북이는 부지런하니까.
그렇다고 어떻게 토끼를 이겨?
아니, 부지런하다고 어떻게 거북이가 토끼를 이겨요?
아니, 거북이도 천천히 진심을 다해서 엉금엉금 기어가면은 토끼를 이기지.
에이, 쟤 그러지 말고 다른 재미난 얘기 해줘.
아, 그래요. 얼른 듣고 일하러 가야 된다고요. 아, 잠깐만요.
안 해, 안 해.
자기가 당연히 이길 거라 생각했던 토끼가 뭘 했더라?
뭘 하긴 뭘 해. 그늘에서 낮잠 잤잖아.
그래서?
그래서 거북이가 이겼다! 아!
이겼다! 이겼다!
그러니까 이제 진짜 재미난 다른 얘기 또 없어?
옛날에 여우가 길을 걷다가 포도나무 가득한 포도를 보다가 아무리 먹으려도 너무 높아서 먹지 못하니까 여우 하는 말, 아이셔 그거 참 너무 시겠다
아이 참 아직도 덜 익었잖아.
하고 떠났대요. 너 우리 주인이랑 똑같네. 핑계만 많은 게.
야, 우리 주인도 주인들이 들을라. 그러다 또 매질이야. 너무 재밌다. 저기 다른 재밌는 얘기 또 또 또 또 또.
옛날 옛날 햇님과 바람 우연히 만나서 내기를 하고 있었죠. 누가 저기 저 사람의 외투를 먼저 벗기는지 우리 내기 한번 해볼까? 누가 이겼대? 당연히 바람. 바람 세니 당연히 바람이겠지.
아니야, 햇님. 햇님이 이기지. 더우면 외투를 벗지. 그래서 누가 이겼어?
응?
뭐야? 안돼 안돼, 나 오늘 밤에 잠 못 자. 얘기해주고 가.
다음에 얘기해드릴게요.
아유 티모스, 너 왜 그래? 궁금해 죽겠다. 얘기해줘 빨리.
아버지, 제가 얘기하려던 걸 사람들이 다 얘기해버렸어요. <laughs>
아! <laughs> 그래서 뭐 어쨌다고?
아까 다 얘기했다니까요.
둘이 결혼했지? 결혼하면 싸움이 나지. 싸움이 나다 보면 정이 들어. 정이 들면 외투를 벗어.
할아버지!
그 다음에는
자, 여기 오늘도 시타스님의 배가 도착했습니다.
그렇지 않을 거야.
모두 다 나와서 이 디모스의 이야기를 한번 들어보세요.
그건 이거 다 알고 있지? 모른 척하지 말어.
그리고 신기한 물건들이 가득한 시타스님의 배도 한 번씩들 구경하시고요.
어?
옛날 얘기 입에서 입으로 옛날 얘기 누구나 만드는 얘기 얘기 얘기.